중용집사가 알려주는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해야 하는 이유. 보증금을 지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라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둘의 차이점과 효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입신고란 하나의 세대에 속하는 자의 전원 또는 그 일부가 거주지를 이동한 때에 신고 의무자가 새로운 거주지에 전입한 날부터 14일 이내에 주소지 변경 및 등록을 위한 전입사실을 새로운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신고하는 일을 말합니다. 전입신고 효력. 1. 대항력 획득. 2. 최우선 변제권 획득. 전입신고를 하면 대항력과 최우선 변제권을 가지게 됩니다. 대항력이란 임차주택의 소유자인 집주인이 바뀌어도 임대차 계약을 유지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최우선 변제권이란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의하여 임차한 주택이 경매 공매될 경우 소액 임차인의 보증금 일정액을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하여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확정일자 효력. 우선 변제권 획득. 확정일자란 증서에 대해 그 작성된 일자에 관한 완전한 증거력을 가지고 있다고 법률이 인정하는 일자를 말합니다. 우선 변제권이란 경매 시 보증금을 우선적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따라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둘 다 해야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전입신고 확정일자 하는 방법. 온라인에서는 전입신고는 정부24, 확정일자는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선 물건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신분증과 계약서 지참해주세요. 안전한 부동산 거래는 중용집사.